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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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시 광어가 다시 올라왔습니다. 괜찮은 사이즈가 나왔습니다. 이 녀석 5자 후반이네요. 네, 안녕하십니까. NS Black Hole field staff 김낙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그 시즌 초를 맞이한 광어 다운샷 낚시를 하러 무창포항으로 좀 내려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그 저수온기다 보니까 일단은 그 포인트 상황에 맞는 뭐 단차 설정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오늘 보듯이 보시다시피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고 있어서 바람이 불면은 이제 물색이 변하게 되고, 그 물색에 따라서 맞는 웜 색깔을 선택한다든지 뭐 이런 부분들이 오늘의 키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좀 조황 어떻게 예상하세요?
조항은 모르겠습니다. 제가 한 2주 전에 탐사 추출로 나왔을 때 물색이 좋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꽤 많은 마리수 광어들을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 오늘은 갑자기 예상치도 못했던 바람이 굉장히 변수입니다. 그러니까 바람이 변수라서 바람이 좀 자고 물색만 좀 안정이 된다라면 뭐 어느 정도 많은 마리수는 아니지만 한 두어 마리라도 뭐 시즌 초에 있는 녀석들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포인트는 이제 수심 5m권입니다. 5m권이고요. 바닥 지형은 지금 딱딱한 모래와 펄, 그리고 잔잔한 여가 섞인 그런 구간들이 반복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구간들이고요. 뭐 이런 구간은 좀 시즌 초에 광어들이 산란터로 많이 이용하는 장소이기 때문에 좀 집중을 하다 보면 뭐 생각보다 큰 사이즈의 광어를 만나볼 수 있는 뭐 그런 기회도 있기 때문에 좀 바람을 좀 불지만 좀 집중을 좀 해서 낚시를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윤달의 영향으로 인해서 이맘때 조황이 굉장히 좋지 않았습니다. 근데 올해는 작년보다 상황은 굉장히 좋습니다. 작년보다 뭐 수온도 굉장히 빠르게 오르고 있고, 그리고 탐사 기간에도 지금 여러 마리의 뭐 광어들이 뭐 얼굴을 보여준 날들이 뭐 의외로 좀 있기 때문에 올해는 뭐 작년하고 달리 뭐 상황은 그렇게 썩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바닥 지형이 펄밭에서 자, 여밭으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지형에서는 대부분의 어떤 뭐 낚시와 마찬가지로 뭐 광어 낚시도 그러니까 포인트의 변화가 있는 구간에서 입질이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뻘밭이 진행이 되다가 뭐 여밭이 시작되는 지점이라든지 아니면 다시 뻘밭으로 바뀌는 이런 바닥이 변화가 되는 지점에서 좀 집중을 좀 하시면 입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바닥 지형이 이제 거친 구간에서는 특히 이제 높낮이가 변하는 구간에서는 지형에 맞게 그 채비를 그 지형이 높아지면 높아지는 만큼 낮아지면 낮아지는 대로 채비를 잘 최대한 붙여서 운영을 해주셔야지 광어의 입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평평한 구간 같은 경우에는 뭐 그 여밭이라든지 뭐 여와 뻘이 반복되는 구간에서는 포인트의 변화가 있는 지점에서 입질이 많이 들어오지만, 이렇게 굴곡이 뭐 심한 곳은 주로 바닥이 높아야 떨어지는 구간, 좀 평평한 구간, 광어들이 이제 몸을 은신할 수 있는 모래가 섞여 있다든지 그런 구간들에 광어들이 은신하고 있기 때문에 특히 올라가다 내려가는 부분, 내려가는 부분, 그 바닥 부분에서 조금 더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구간에 따라서 채비 운용법이 다양한데, 거친 지역에서는 이제 그 밑걸림들이 많아서 좀 채비를 많이 손실이 좀 되는데, 근데 우리가 이제 급격히 높아지는 구간들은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급격히 높아지는 구간들은 뭐 두 가지 현상이 좀 있는데, 첫째, 갑자기 봉돌에 이제 바닥을 잘 치던 봉돌이 느낌이 없이 라인이 쓸리는 느낌이 난다든지, 아니면 아주 뭐 갑작스러운 밑걸림이 발생할 때는 그때는 지형이 높아지는 거기 때문에 그때는 로드를 쭉 들어올리면서 로드가 이제 그 봉돌이 바닥을 찍을 때까지 들어올리면서 그렇게 좀 높아지는 구간을 읽어가면서 좀 대응을 좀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쭉 높아진 다음에는 봉돌이 바닥을 찍는 느낌이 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는 맨 꼭대기에 올라와 있는 거기 때문에 그때는 라인을 방출하셔서 바닥을 찍을 때까지 이렇게 좀 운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라인 쓸리는 느낌하고 그리고 이제 밑걸림이 급격히 변하는 그때는 이제 로드를 좀 들어주셔서 그 벽면을 봉돌이 높아지는 구간을 찍을 수 있도록 그렇게 좀 대응을 하시면 거친 여밭에서도 낚시를 효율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바닥상은 좋습니다. 지금 바닥이 좀 변해서 어느 정도는 좀 거친 구간을 지나서 일정한 여가 좀 진행이 좀 되고 있고요. 자, 이런 구간에서는 채비를 봉돌이 옆끝을 툭툭툭툭 스쳐간다는 생각을 해서, 뭐냐면 봉돌을 세워서 옆끝을 스치고 지나가는 느낌으로 그렇게 채비를 운영하시면 됩니다. 간혹 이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뭐 옆끝을 스치는 느낌과 그리고 광어의 입질 전혀 구분을 못하겠다라는 분들이 계시는데, 열을 스치는 느낌과 광어의 입질은 완전히 다릅니다. 그러니까 열을 스치는 느낌은 툭툭툭 하는 느낌이 있지만, 광어의 입질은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손가락으로 팔을 이렇게 한번 땅 튀겨보면 저기 이런 튀긴 느낌이 딱 하고 들어오는 게 뭐 광어의 입질이기 때문에 충분히 알 수 있을 정도로 뭐 입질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런 평평한 구간에서는 조류가 그렇게 세지 않다라면 좀 바닥 끝을 몇 끝을 툭툭툭 스치듯이 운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닥을 그냥 잘 읽기만 하면 되는 거네요?
맞습니다. 그 제일 기본적인 운영법입니다.
굳이 고패질을 많이 안 해도 되겠네요.
광어 다운샷 낚시를 하시면서 고패질을 너무 많이 하게 되면 광어 입질을 받을 확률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자, 왜냐하면 광어는 어쨌든 이제 바닥권에서 바닥에 배를 붙이고 있다가 지나가는 베이트 피시를 공격하게 하는 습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채비를 바닥에 붙이는 게 관건입니다. 근데 너무 잦은 고패질을 이렇게 하다 보면 채비가 바닥에서 멀어지면 광어의 입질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그만큼 떨어지기 때문에 얼만큼 채비를 바닥에 잘 붙이느냐, 그게 광어 낚시의 제일 중요한 기본적인 팁이 되겠습니다. 자, 채비를 좀 다시 했고요. 자, 이번에는 뭐 모토이 레드라고 하는 저 그린 계열의 빨간 펄이 박힌 이 웜을 좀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웜은 주로 이제 해가 뜨지 않은 그런 물속이 어두울 때나 물이 약간 탁할 때 주로 많이 사용을 좀 하고요. 그때 사용하시면 뭐 꽤 나름 조과를 보여주는 뭐 그런 컬러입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모토이 레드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수심 16m권입니다. 수심 16m권이고요. 현재 포인트는 수심 높낮이가 조금씩 변하는 여구간이고요. 뭐 이런 안 좋은 상황이지만 그래도 바닥을 찍어야지 입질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좀 밑걸림을 좀 각오하더라도 최대한 바닥에 철저히 붙여서 뭐 그렇게 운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심 17m권입니다. 수심 17m권 여바시고요. 자, 지금 포인트가 수심 17m권이 시작을 해서 조금씩 조금씩 히트! 조금씩 조금씩 히트! 히트! 아, 드디어 오늘 처음 입질을 받았습니다. 자, 천천히 랜딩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도 이 바람에 입질을 해줍니다. 자, 오늘 첫 광어가, 드디어 오늘 첫 광어가 얼굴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 녀석은 5자급이고요. 자, 웜을 뭐 이렇게 시원하게 지금 덮쳐줬습니다. 지금 상황은 이게 수심 17m권에서 시작을 해서 바닥이 조금씩 높아지는 구간, 그 높아지는 구간, 우리가 턱자리라고 하죠. 그 턱자리 가서 입질이 좀 들어왔고요. 그러니까 입질은 지금 뭐 채비는 날리는 상황이었지만 그러니까 광어의 전형적인 입질 툭 하는 나쁘지 않은 입질을 좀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보시면 웜이 지금 걸려 있는 걸 보시면 그러니까 광어를 랜딩하실 때는 지금 다른 어종처럼 이게 펌핑을 하시면 안 됩니다. 로드를 항상 90도 각도 유지하시고 일정해서 감기만 하셔야 되는데, 펌핑하면 왜 안 되냐면, 자, 지금도 보시면 지금 훅이 이 얇은 막 쪽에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펌핑을 하는 순간 이렇게 훅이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광어를 랜딩을 할 때는 항상 일정한 속도로 쭉, 예, 계속 릴링을 하셔야지 이렇게 얇은 막에 걸렸을 때, 예, 빠진 일이 없이 안전하게 랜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광어 낚시할 때는 랜딩 시에는 반드시 일정한 속도로 계속 감아들이기만 하시면 천천히, 예, 충분히 이렇게 랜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자, 5자 광어입니다. 뭐 아주 좋습니다. 자, 봄 시즌 광어입니다.
뒷면도 한번 보여주시고요.
자, 살찌도 제법 뭐 통통한 녀석이고요. 아, 그래도 오늘 뭐 상황이 너무 안 좋아서 뭐 광어 <laughs> 입질을 받지 못 받으면 어떻게 하나 고민했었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이른 시기에 뭐 이 녀석이 얼굴에 보여서 기분은 좋네요. 자, 좋습니다.
많이 이동했어요.
네, 좀 이동을 좀 했습니다. 바람이 좀 잦아들어서 내만을 좀 벗어나서 좀 바깥으로 나왔습니다. 지금 도착한 이곳은 저 화사도라는 곳이고요. 섬 주변에 뭐 여밭이 뭐 굉장히 잘 발달한 지역이고, 또 중간중간에 보면 뭐 어초단지도 굉장히 잘 갖춰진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이쪽은 물때만 잘 만나면 좀 많은 마리수의 광어를 만날 수 있는 곳이라서 뭐 이런 보령권이라든지 이쪽 보령권으로 낚시를 와본 뭐 조사님들은 뭐 한 번씩은 다 들려보셨을 만한 뭐 그런 포인트입니다.
수심은요?
지금 수심 15m권이고요. 지금 잔잔한 여와 그 몽돌이라고 하죠. 뭐 돌들이 섞인 그 지형으로 현재 이루어진 바닥을 좀 공략을 좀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뭐 바람의 영향으로 해서 물색이 조금 뭐 좋진 않은데, 물색만 좀 맑아지면 이 멋진 뭐 풍경만큼이나 멋진 녀석 볼 수 있지 않을까? 라는 뭐 기대감이 뭐 아주 뭐 좋습니다. 예. 이제 물돌이가 완전히 끝나면 물색이 좀 이제 맑아질 확률은 좀 있습니다. 관건은 이제 바람만 불지 않으면 물색은 좀 안정될 거라고 봅니다. 다시 포인트로 이동을 했고요. 수심 10m권입니다. 수심 10m권 여밭이고요. 바닥 지형이 조금씩 높아지고 있고요. 지금 바닥 지형이 지금 수심 10m에서 거의 지금 5m까지 지금 솟아 올라와 있는 뭐 그런 구간입니다. 수심이 높아지다 보니까 지금 채비가 빠졌습니다.
바닥 지형이 수심 5m까지 올라왔고요. 히트! 히트! 자, 오늘 두 번째 광어 입질 받았습니다. 여기 그렇게 큰 녀석은 아닌 것 같고요. 두 번째 입질이었고요. 자, 올라오면서 힘을 쓰는데, 자, 전형적인 웜을 땅 때리는 광어 입질입니다. 자, 올라와서 힘을 좀 쓰는데, 자, 두 번째 광어입니다. 자, 5자. 자, 저 두 번째 저 5자 광어고요. 지금 이제 수심 20m권에서 수심이 5m권에 얕아진 곳인데, 아마 수심이 얕다 보니까 물 색깔이 좀 약간 좀 탁했고요. 그래서 다시 웜 색깔을 오전에 이제 입질을 받았던 모토의 레드 컬러로 바꾼 다음에 이 녀석 두 번째 녀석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사실 아직 뭐 시즌이 좀 빠르긴 빠릅니다. 그래서 뭐 물론 뭐 생각 같아서는 욕심 같아서는 좀 많은 마리수에 그리고 이왕이면 큰 사이즈 광어의 좀 얼굴을 보여주고 싶지만, 그래도 광어들이 어려운 상황에서 얼굴을 보여줘서 뭐 아주 좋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 만난 무창포 광어입니다. 5자입니다.
뒤집어 주시고요.
자, 이 녀석도 좀 살이 제법 뭐 통통하게 올라와 있습니다. 수심 12m권 여밭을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거칠지 않은 약간 뭐 평이한 구간의 여밭이고요. 중간중간에 약간 좀 낮아지는 구간도 있고 높아지는 구간도 있지만 그래 거칠지 않은 구간이고, 주로 이제 이런 구간에서는 좀 낮아지는 구간, 그 완전 낮아진 구간이나 근데 올라가기 시작하기 이전 그 두 구간에서 입질이 들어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집중을 좀 하시면 광어의 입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지형이 변하는 곳에서
히트! 히트! 자, 세 번째 광어 입질을 받았습니다. 자, 이거 뭐 이렇게 크지 않죠? 제가 바로 들어올릴게. 으이씨야! 자, 작지만 오늘 세 번째, 자, 무창포로 와서 낚은 세 번째 광어입니다. 뭐 사이즈는 작지만 뭐 사이즈 이상으로 당차게 입질해 준 녀석이고요. 자, 이 녀석은 뭐 작은 사이즈라 자, 바로 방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가라. <laughs> 입질은 그래도 일단은 뭐 오늘 많은 광어를 만나볼 수 없어 그렇지만 입질은 시원시원하게 들어오고요. 뭐 이 녀석도 지금 사이즈는 작았지만 사이즈 이상으로 지금 당차게 입질 들어가지고 있습니다.
자, 웜은 계속 그 패턴이네요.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물색이 아직까지 뭐 완전히 뭐 그 안정되지 않고 있고요. 지금도 낚시를 지금 한 수심 10m권에서 하고 있는데 계속 중간중간에 바람이 불다 보니까 물색이 계속 좀 탁한 빛을 띠고 있어서 계속 어떤 뭐 이 상황에서 입질을 받는 웜이 현재 이 칼라이기 때문에 뭐 이 웜을 계속 사용을 좀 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계속 뭐 이어질지 모르겠지만 또 이제 그 물색에 따라서 계속 로테이션 하시면서 웜 색깔을 바꿔가시면서 낚시를 하시다 보면 그날의 패턴을 찾을 수가 있고요. 어쨌든 현재까지의 패턴은 어쨌든 현재 이 물색에서는 모토의 레드 컬러고 계속 좀 패턴을 바꿔가시면서 낚시를 좀 하시면 되겠습니다. 잡겠다. 다시 포인트로 이동을 했습니다. 수심 17m권이고요. 다시 바람이 불기 시작을 했고요. 지금 뒤편에서 바람이 불다 보니까 배가 앞쪽으로 굉장히 빨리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럴 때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라인이 배 밑으로 깊숙이 쑥 들어가게 되는데, 자, 이럴 때는 좀 라인을 좀 회수를 좀 하셔서 좀 앞으로 좀 캐스팅을 하시면 다시 우리가 원하는 지점을 공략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물 방향이 밖으로 갈 때는 그 채비를 바로 곧장 내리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밑으로 쭉 들어가는 경우에 좀 앞으로 캐스팅을 하시는 게 선상 낚시를 하실 때, 광어 다운샷 낚시를 하실 때 팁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다른 분들과 어떤 라인 걸림을 방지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기도 합니다. 지금 바닥상 여밭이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봉돌 끝으로 옆끝을 확인을 하면서 채비를 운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바닥이 많이 거칠지 않은 구간이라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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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오늘 잡은 거에 사이즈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네 번째 광어고요. 자, 조심해서 랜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네 번째 광어가 다시 올라왔습니다.
자, 오늘 지금 네 번째 광어고요. 지금도 여밭에서 채비를 바닥을 스치듯이 운영하면서 그 중간에서 웜을 아주 시원한 입질과 함께 덮친 오늘 네 번째 광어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보시다시피 다시 오후가 되면서 구름이 끼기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날이 좀 많이 어두워졌습니다. 그래서 물속 시야가 좀 어두워졌을 거라 생각을 하고 웜 색깔을 좀 레드 컬러로 바꿨습니다. 저 펄이 들어가 있는 레드 컬러로 바꿨고요. 그래서 어쨌든 좀 오늘은 어두울 때는 좀 어두운 계열의 뭐 레드라든지 뭐 오토 레드라든지 모토일 레드라든지 뭐 이런 컬러를 써주는 게 오늘의 패턴인 것 같고, 오늘 광어를 좀 어려운 뭐 상황이지만 뭐 광어 얼굴을 볼 수 있는 그런 요인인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너무 기분 좋습니다. 이 녀석도 못 자고요. 자, 오늘 네 번째 무창포에서 만난 광어입니다. 좋습니다. 자, 이 녀석도 살집이 통통하죠? 오늘 뭐 피디님 가져가셔서 봄광어, 맛있는 봄광어 한번 드셔보십시오. <laughs>
자, 이제 다음 포인트는 수심이 좀 깊어요. 대충 한 40m, 35에서 40m까지 정도 되네요.
자, 지금 포인트를 오늘 낚시하는 중에 제일 깊은 곳으로 이제 깊은 수심으로 이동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수심 40m까지 간다고 하니까 지금 사용하고 있는 봉돌 25호고요. 그러니까 30호로 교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인트를 수심 40m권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수심이 깊어져도 운영하는 건 똑같죠?
네, 맞습니다. 근데 뭐 수심이 깊어지면 뭐 조류가 빠를 경우에는 채비가 떠서 그 포인트를 벗어나 버리기 때문에 그때는 조류 속도에 맞게끔 무거운 봉돌로 교체를 해서 그렇게 운영을 하시면 됩니다.
현재 30호요.
네, 현재는 30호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수심 40m 같은 경우에는 40호 봉돌을 많이 쓰는데 현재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라인을 좀 최대한 좀 라이트하게 쓰고 있기 때문에 30호 봉돌로도 충분히 대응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수심 40m권이고요. 현재 바닥은 지금 딱딱한 모래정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닥이 다시 이제 여밭으로 변해가고 있고요. 현재 바닥 구간은 뭐 많이 거칠지 않고요. 뭐 딱딱한 모래밭에서 간간히 뭐 조그만 돌들이 찍히는 뭐 조그만 여들이 지나가는 상황이라 지금 채비 운영은 봉돌을 바닥에 세워서 살살 끌고 오고 있습니다. 지금 봉돌 끝이 바닥을 스치듯이 이렇게 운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자, 로드 팁을 보시면 툭툭툭툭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지금요. 이 툭툭툭툭 움직이는 거는 봉돌 끝이 바닥을 스치고 오기 때문에 이렇게 툭툭툭툭, 예, 이런 움직임이 나타나는 거고요. 이제 본격적인 시즌이 시작이 되면 이런 뭐 수심 40m권도 자주 들어갑니다. 뭐 깊은 곳은 수심 50m 이상 그 포인트까지 들어가게 되는데, 그럴 때 중요한 게 좀 하나 있습니다. 저 합사 라인을 너무 두꺼운 라인을 쓰게 되면 물속 저항이 굉장히 강해지기 때문에 채비 운영도 굉장히 힘이 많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입질 파악하기도 쉽지가 않습니다. 채비 운영이 쉽지 않기 때문에 적정한 라인을 선택하셔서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합사 기준으로 설명드리면 합사는 1호에 쇼크리더는 한 4호 정도만 써주시면 7자, 8자가 와도 충분히 그 랜딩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깊은 수심일수록 오히려 거꾸로 라인은 좀 라이트하게 가져가시는 게 좀 더 좋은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드랙 조정 같은 경우에는 채비를 담그신 다음에 이게 합사를 줄을 잡고요. 쭉 한번 당겨가지고 당기면 좀 끈적하게 풀려 나오는 정도, 이 정도로 드랙을 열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드랙을 많이 열어놓는다고 해서 광어를 랜딩 못할 이유는 없습니다. 뭐 시간이 좀 걸릴 뿐이지. 그래서 오히려 뭐 그 드랙을 꽉 잠궈 놓는 것보다는 뭐 적정히 좀 열어놓는 게 또 하나의 중요한 팁이 되겠습니다. 히트! 히트! 다시 입질을 받았습니다. 네, 수심 40m권입니다. 자, 오늘 다섯 번째 광어고요. 어우, 이 녀석은 어우, 드랙을 좀 차네요. 자, 지금 보였듯이 그 광어가 힘을 쓸 때 이게 드랙이 풀려 나가야지 라인이 터지질 않습니다. 자, 수심 40m권이라 이제 랜딩하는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 자, 다시 광어가 다시 올라왔습니다. 자, 오늘 잡은 거 중에 제일 괜찮은 사이즈가 나왔습니다. 이 녀석 5자 후반이네요. 자, 오늘 무창포 항으로 내려와서 만난 다섯 번째 멋진 광어입니다. 자, 이 녀석은 이제 수심 40m권에서 만난 5자 후반입니다. 아, 수심이 깊다 보니까 아주 뭐 손맛도 좋았고요. 그리고 광어에 뭐 40m권은 하지만 전형적인 광어의 입질을 웜을 땅 하고 때려준 뭐 시원한 입질. 아, 너무 기분 좋네요. 자, 5자 후반입니다. 자, 오늘 무창포항으로 내려올 때는 뭐 조만간 본격적인 뭐 광어 다운샷 시즌이 시작될 거기 때문에 그 시즌이 시작됐을 때 뭐 여러분들께 좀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좀 알려드릴까 하고 오늘 낚시를 좀 뭐 하면서 뭐 이곳저곳 다니면서 뭐 많은 얘기를 했는데 뭐 여러분들께 많은 뭐 어떤 도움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래도 어쨌든 뭐 열심히 노력했으니까 여러분한테 팁이 될 만한 내용들은 좀 기억해 두셨다가 여러분들 낚시를 가셨을 때 좀 기억하시면서 낚시를 해보시면 뭐 손맛은 물론이고 뭐 입맛도 같이 뭐 즐길 수 있을 거라 보고요. 그리고 오늘은 뭐 팁도 팁이지만 봄 시즌에 맞는 뭐 광어 얼굴들을 좀 보여드리고 뭐 싶었고요. 그런데 오늘 뭐 아침에 보다시피 뭐 기상상이 너무 안 좋아서 사실 걱정을 좀 많이 했습니다. 뭐 그래도 오늘 다행히 안 좋은 뭐 기상 상황에도 불구하고 뭐 5마리나 되는 뭐 광어를 만나볼 수 있어서 오늘 하루 뭐 정말 재밌게 낚시를 한 것 같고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뭐 좀 더 좋은 곳에서 뭐 여러분들 좀 좋은 정보로 다시 한번 인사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NS Black Hole field staff 김낙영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퇴근하시죠. 자, 오늘 조금 전에 이제 5자 후반을 랜딩한 로드는 퓨리어스 BORON 662 MF 모델이고요. 광어 다운샷 전용 로드입니다. 6.6피트고요. Fast 타입의 8대2 액션을 지닌 로드입니다. 뭐 특징은 국내에는 뭐 드물게 그 금속 소재인 보론 원단이 들어가 있어서 허리 힘이 굉장히 좋습니다. 뭐 그리고 감도도 아주 좋고요. 그리고 무게도 굉장히 가볍습니다. 그래서 보론 소재의 특징이 좀 강하지만 가볍고 그리고 질긴, 그리고 감도도 좋은 뭐 그런 소재라서 아마 한 번씩 써보시면 뭐 괜찮은 로드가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뭐 보론 소재가 들어가 있고요. 토르자이트라고 하는 뭐 신소재 가이드 링이 들어가 있어서 가격대는 저렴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뭐 이런 뭐 괜찮은 로드를 한번 여러분들 좀 기회가 되시면 장만하셔서 오랫동안 낚시를 뭐 즐기시는 것도 뭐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